법사위원 일동입니다. 민주당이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지 단 열 시간 만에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법안심사 소위원회 회의를 열어 대법관 삼십 명 증원안을 오늘 일방적으로 상정해 통과시켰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민주당 소속 의원 두 명이 법안에 반대 의사를 밝히자 갑작스럽게 회의를 정회한 뒤 비공개로 설득을 시도했고, 결국 일 년에 네 명씩 사 년간 십육 명을 증원하는 대안을 마련해 이를 일방적으로 통과시키는 강행 처리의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이는 대법원을 이재명 정권의 방탄기구로 전락시키려는 노골적인 입법 쿠데타이자 대선 기간 국민 앞에서 했던 약속을 스스로 뒤집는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과정 내내 지금은 대법관 증원을 논의할 시기가 아니며 선대위에 자제하라고 지시했다고 말해왔습니다. 실제로 민주당은 여론 악화를 우려해, 우려해 백 명 증원안, 비법조인 포함 삼십 명 증원안 철회를 공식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대선이 끝나자마자 불과 하루도 안 돼 삼십 명 증원 법안을 밀어붙였습니다. 이를 어찌 표를 얻기, 이를 어찌 표를 얻기 위해 국민을 속이고 선거에 이용한 정치적 사기라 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민주당의 대법관 삼십 명 증원안은 단순한 법안이 아닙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유월 이일 밝혔듯이 대법원이 오월 일일 자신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 분노해 사법부를 완전히 장악하고자 바로 다음 날 급작스럽게 발의된 보복성 악법입니다. 사법부의 독립과 법치주의는 단순한 제도적 원칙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존립 기반입니다. 대법관을 대거 증원해 사실상 권력 충성도에 따라 대법관을 임명하겠다는 발상은 베네수엘라식 독재 모델의 전형이며 절대 대한민국에서 용납될 수 없는 시대착오적 폭거입니다. 법조계와 학계, 시민사회 천사 명도 시국선언을 통해 사법부를 장악하려는 시도는 베네수엘라, 페루, 헝가리 등 전체주의 국가들이 독재로 회귀했던 전형적 전조라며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나치 독일도 의회 절차를 가정한 합법 독재로 사법부를 괴멸시킨 전례가 있습니다. 오늘 민주당의 행태는 바로 그 괴물 독재 국가의 출발점과 같습니다. 대통령 선거 다음 날 민생도 외교 안보도 아닌 첫 입법행위가 사법부 장악법이라는 사실은 충격을 넘어 경악스럽습니다. 국민께도 간절히 호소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붕괴되고 재판이 권력자의 필요에 따라 작동하는 나라가 되도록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정권의 입법 독재, 사법 장악 시도, 국민 기만 행위에 대해 단호한 심판과 저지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